그렇죠, 뭐.
희망 같이요.
통풍, 통풍을 가면 뭐. 매운 고춧가루에 양념김치로 김장김치를 담고 있습니다.
겁나게 맛나게 담고 있다 그래.
어제처럼 이렇게 푹 담궈가지고 하면은 안 되는구만. 어머니.
있어.
이렇게 하면.
자가 화장실에서 뭐라고 하느냐?
형부 갔잖아.
그래요?
응.
예, 무슨 소방, 예수방? 하나를 무슨 소방이야?
예.
응.
넘어가네, 넘어가.
저놈의 인간이.
어쩔까.
아, 그것도 애기 가면서 그렇게 조금 조금씩 바르는구만요.
그럼 그래야지. 양념이
야,
벌컥만.
쓰기 나름이야 이것도.
멀국, 멀국만 자꾸 거시겠어. 네.
그래요?
그래도 멀국이 한없이 생긴 게,
그럼
죽게라도 남을 자를 때는 안 남을 양념이.
천 원만 남았어 양념?
응.
안 남겠는데.
앉아, 가시면. 내가 개수.
이게 겁나게 지요.
응.
응.
개수가.
야, 참, 이 김장이.